무거운 업장을 없애는 세 가지 기도. 그대여, 기도는 업장을 녹이는 불의 숨결입니다. 오늘도 무거운 업을 안고 살아간다면 이 세 가지 기도부터 시작해 보십시오. 첫째, 참회의 기도. 지은 죄를 알게 하소서. 깨닫는 순간 업은 허물어지기 시작합니다. 둘째, 자비의 기도. 나에게 상처 준 이도 평안하기를. 원한을 품은 마음은 업이지만 자비는 그 업을 비우는 바람입니다. 셋째, 회향의 기도. 내 공덕을 모두에게 나눕니다. 복을 나누는 자에게 더 큰 복이 머뭅니다. 기도는 부처님 앞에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어둠을 밝히는 일입니다. 그 길 위에 업장은 사라지고 광명이 피어납니다. 나무아미타불.